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새벽입니다. 참 묵은해 이제 마음에서 훌훌 떨쳐버리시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고 말씀했으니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를 붙잡고 올 한 해도 믿음으로 도전하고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일월 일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이블 타임 시작이 창세기입니다. 오늘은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그리고 이 장 칠 절 팔 절 두 군데를 함께 읽겠습니다. 먼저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멘. 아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오늘 본문은 창세기 일 장과 마태복음 일 장입니다. 어, 새롭게 오늘 바이블 타임이 구약과 신약 성경을 시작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능력인 것을 믿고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침을 여시고 말씀으로 한날 한날 이겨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성경을 처음 열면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시고 우리의 존재가 어디로부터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성품에 영향을 받아서 이성적이고 윤리적이고 영적인 존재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간간히 진화론을 말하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여러분, 인간의 이 이성적이고 윤리적이고 영적인 존재는 결코 진화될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부분이 어떻게 짐승으로부터 진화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있음에 감사드리며 원시적인 하나님께서 인간을 당신의 형상대로 지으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더 깊이 닮아가고 그 모습대로 더 세워져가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마 여러 성도님들도 연말 연초에 지인들로 또 선후배 간에 신년 축하 연하장들을 많이 받으셨을 터인데, 저도 이곳 저곳에서 연하장 신년 인사카드를 받으면서 답장을 써보내기를, 참 우리가 이천이십 년 한 해 이 코로나십구를 통해 참 인간의 교만이, 인간의 욕심의 끝이 결국 이 모든 죄악인 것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한 해였다면서 결국 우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된다고 답장을 써 보냈습니다. 우리의 출발의 존재가 하나님께로부터 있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안에 거할 때만 우리는 약속하신 축복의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인간의 교만함, 욕심에 묶여 산다면 이것이 얼마나 모순된 일이겠습니까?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는데 말입니다. 또한 이십팔 절에 창조 후에 우리에게 복을 허락하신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번성하고 충만하며 또 다스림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참 이 모든 것이 왜곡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자연 만물과도 이 관계가 어그러져 있고요. 사람과의 관계도 이 모든 관계의 조화로움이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욕심의 끝은 이런 갈등과 반목과 대립과 이런 질병을 초래하고 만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를 잘 다스려 가야만 됩니다. 그 말씀이 내 인생의 가치관을, 내 생을 다스려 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며 또한 이 땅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약속하신 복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장에서 인간을 창조하시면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우리를 흙으로 빚으시고 우리 코에, 우리 코에 하나님의 영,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우리가 생영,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동물과 절대적으로 우리가 같을 수 없는 이 한 가지가 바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내 안에 계심을 확실히 믿어야만 됩니다. 타락한 나의 이성으로 살아서는 우리는 복된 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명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 때 이 한 해도 어떠한 혼돈 속에서도 복된 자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욕심이, 우리의 교만이 성령의 다스림을 거절한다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십자가에 못 박고 올 한 해 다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주신 말씀의 은혜를 따라 살아가셔서 창세기에 약속하셨던, 인간을 창조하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복된 한 해, 복된 한 날이 되시고 그렇게 이 한 해를 열어가시는 복되고 복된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과거에 억눌리고 답답했던 모든 것 다 십자가에 못 박게 해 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로 주께서 생명 주시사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새해를 열어갑니다. 이 한 해도 오직 성령의 다스림을 통해 내 안에 주신 성령의 영으로 이 한 해를 잘 다스려가고 그 인도함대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이 한 해를 주님 손에 올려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